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대추나무 순이 이 정도 올라왔습니다. 어떤 분들은 대추나무 순 끝이 잎이 말려서 펴지질 않는다, 자라지 못하고 있다, 기타 등등 문의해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추나무 순 끝 잎이 말리면서 자주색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잎사귀를 펴보면 속에 아주 작은 구더기 같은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혹파리 애벌레입니다. 이것이 크면서 잎사귀는 점점 점점 더 오그라들어가고 그게 펴지지도 않고 그게 낫는 병은 아닙니다. 새순이 올라오면서 덮이면서 그것이 떨어지면서 낫는 것을 보일 수는 있어도 낫는 것은 아닙니다. 자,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열매 줄기를 모두 제거해 주라고 했는데 성급하게 지금 열매 줄기를 제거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영상에 보면 이 열매순을 일찍이 제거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지금도 어디엔가 찾아보면 자, 이런 식으로 대추 잎 끝이 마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 보이죠, 요거. 이것은 지금 농업기술센터나 어디에서도 왜 그런지 증상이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햇볕에 타서 그렇다, 가뭄의 현상이다, 여러 가지 의견을 분분하게 내놓고 있는데 이거 절대 아니라는 말씀을 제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열매순을 미리 제거했을 때 새순이 더 세게 올라오면서 이런 현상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열매순을 일찍 제거하지 마시고 제가 필요한 그때에 다시 영상에 올려드릴 계획이니까 일찍 제거하지 마십시오. 열매순 제거할 때는 적심과 같은 시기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마 시기적으로 보면 5월 하순쯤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너무 일찍 제거하지 마시고, 그리고 대추나무 종기 방제약 이름과 병명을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들어있는데, 지난번 영상에도 올려드렸는데도 그 영상을 보시지 않고 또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서 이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자막으로 올려드릴 계획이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 금년 한 해도 대추농사 대풍작 이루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기술이 좋다 해도 인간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영상, 아무리 좋은 기술도 사실상 일기, 날씨가 받쳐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비가 덜 오고 햇볕이 많이 나고 기타 등등 모든 조건이 맞아야 됩니다. 그 조건만 맞는다면 별도의 기술 필요 없이 대추는 대풍작이 이루어지는데, 그것이 안 됐을 경우는 또 나름대로의 경험과 기술이 필요해 보입니다. 영상 그때그때 올릴 것이니까 참고하시고 같이 한번 금년 한 해 대추농사 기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자막으로 연중 정기 방제 나가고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